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함으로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동래중앙교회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어우, 벌써 이제 사월이 슉슉슉슉 잘 가고 있어요. 자, 코로나 때문에 우리 힘든 친구들 많죠? 또 이렇게 자가격리하느라 못 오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그쵸? 그렇지만 우리 찬양하면서 또 이겨내기로 해요. 오늘은 오랜만에 가위바위보 게임을 한번 할 거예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해본 적, 유치부에서 올라온 일 학년 친구들 해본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가위바위보 해서 두 개잖아요. 하나 빼기 이렇게 해서 선생님을 이기도록 한번 해보세요. 어느 게 나갈지 모릅니다. 자, 준비. 가위바위보. 뭘 할까? 요거 낼까? 요거 낼까? 하나 빼기. 이긴 친구! 우와! 좋아요. 가위바위보. 오, 똑같네? 다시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이겼어요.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기! 이겼어요! 와, 이기면 기분 좋죠? 네, 그러나 또 찬양 부를 때, 말씀을 들을 때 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답니다. 자, 우리 모두 찬양하겠습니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주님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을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Yes. 와, 성령님이 내 안에 가득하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 두 번째 찬양은요, 처음 배우는 찬양인데 이 찬양을 통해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특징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찬양이랍니다. 오늘은 일 절만, 자, 성령의 열매 사랑, 희락, 화평 일 절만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준비!
내 맘속에 심겨진 믿음 씨앗 싹이 트고 내 맘속에 심겨진 말씀 씨앗 자라서 성령의 열매 맺죠. 하나님과 이웃 사랑 사랑 열매 하나님과 기뻐해요 희락 열매 조이 다툼 없이 평안해요 화평 열매 피스. 하나님 성품 닮아가는 우리는 예수님 제자 성령의 열매를 맺어요. 성령의 열매 한 가지. 처음부터 내 맘속에 심겨진 믿음 씨앗 싹이 트고 내 맘속에 심겨진 말씀 씨앗 자라서 성령의 열매 맺죠. 하나님과 이웃 사랑 사랑 열매 러브. 하나님과 기뻐해요 희락 열매 조이 다툼 없이 평안해요 화평 열매 피스. 하나님 성품 닮아가는 우리는 예수님 제자 성령의 열매를 맺어요. 성령의 열매 한 가지. 하나님과 하나님과 이웃 사랑 사랑 열매 러브. 하나님과 기뻐해요 희락 열매 조이 다툼 없이 평안해요 화평 열매 피스. 하나님 성품 닮아가는 우리는 예수님 제자. 성령의 열매를 맺어요. 성령의 열매 한가득.
아멘. 내 맘에 사랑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또 평화, 화평이 넘쳐서 커다란 성령의 파도를 이루어서 다른 친구들에게도 막 흘러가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다음 찬양은 성령의 파도라는 찬양이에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은 잘 알고 있죠? 크게 불러주세요.
하나님께서 온 땅을 두르고사 주를 전심으로 찾고 찾는 자에게 크신 능력을 베풀어 주사 크고 비밀한 일 보여주시네. 하나님, 하나님께서 온 땅을 두르고사 주를 전심으로 찾고 찾는 자에게 크신 능력을 베풀어 주사 크고 비밀한 일 보여주시네. 성령님이 일으키시는 그 파도에 순종하여 나의 몸 함께 실어서 이 세대를 향하여 전진하게 하소서. 성령의 파도, 성령님의 능력 이 땅 가득하도록.
성령님이 일으키시는,
성령님이 일으키시는 그 파도에 순종하여 나의 몸 함께 실어서 이 세대를 향하여 전진하게 하소서. 성령의 파도, 성령님의 능력 이 땅 가득한
성령님이 일으키시는,
성령님이 일으키시는 그 파도에 순종하여 나의 몸 함께 실어서 이 세대를 향하여 전진하게 하소서. 성령의 파도, 성령님의 능력 이 땅 가득하도록.
네. 어우, 벌써 네 번째 마지막 찬양이네요. 자, 우리 지난주일도 했고 여러 번 했죠. 예수님은 나의 왕, 나의 인도자. 이번에는 온몸으로 우리 율동하면서 찬양하기로 해요. 모두 모두 일어서.
예수님은 나의 왕, 나의 인도자, 항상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나의 길을 지켜주시네. 예수님은 나의 목자. 예수님은 예수님은 나의 친구, 나의 자랑, 항상 나를 안아주시네. 언제나 나의 곁에 함께 계시네. 예수님은 나의 보배. 라랄라 사랑해요. 나의 왕, 내 친구, 받으소서. 나 예수님, 주님 향한 나의 마음을
라랄라.
라 사랑해요. 나의 왕, 내 친구, 받으소서. 나 예수님, 주님 향한 나의 마음을.
처음부터.
예수님은 나의 왕, 나의 인도자, 항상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나의 곁에 지켜주시네. 예수님은 나의 목자. 예수님은 나의 친구, 나의 자랑, 항상 나를 안아주시네. 언제나 나의 곁에 함께 계시네.
예수님은 나의 보배. 라랄라 사랑해요 나의 왕 또 내 친구 받으소서. 나 예수님 주님 향한 나의 마음을 라랄라 사랑해요 나의 왕 또 내 친구 받으소서. 나 예수님 주님 향한 나의 마음을 주님 향한 나의 마음을
주를 향한 받아주세요. 네, 찬양을 통해서 또 우리를 깨워주시는 성령 하나님, 또 우리의 기도 받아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또 지혜를 채워주세요.
성령님 채워주세요. 내 맘 사랑 가득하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삶이 비전으로 자라게 채워주세요. 도와주세요. 사랑으로 가득하게 비전으로 자라가게 채워주세요. 도와주세요. 사랑으로 가득하게 희망으로 행복하게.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도 잘 보내게 해주시고 오늘도 교회에 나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코로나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모두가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번 한 주도 잘 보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나요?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 조금 불편한 상황에 있지만 예배드리는 시간을 통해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고 그분은 너희와 영원히 함께 있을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실 것이다. 아멘. 우리 제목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성령님과 함께라면. 우리 친구들, 보스턴에 있는 어느 어린이 보호소에 앤이라는 소녀가 있었어요. 앤의 어머니는 오래전에 돌아가시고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였대요. 그리고 동생마저 하늘나라로 떠나보내자 앤은 마음의 병이 커져서 공격적인 성향이 되었어요. 그리고 감염병으로 앞을 보지 못하게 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대요. 앤은 병원에 입원했지만 상태가 너무 심각해서 아무도 앤을 치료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모두 앤을 포기했을 때 로라라는 간호사가 앤을 돕겠다고 나섰어요. 상태가 너무 심각해서 앤을 치료해주기는 못했지만 친구가 되어주었어요. 날마다 같이 책을 읽어주고 그녀를 위해 기도해 주었다고 해요. 이러한 로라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앤은 점차 변하기 시작했어요. 조금씩 표정도 다양해지고 다른 사람들과 대화도 가능해졌다고 해요. 이 년 후에 앤은 시각장애인 학교에 입학하게 되었고 밝은 웃음도 되찾았어요. 그리고 그녀는 한 신문사의 도움으로 수술을 받아 시력까지 회복하게 되었다고 해요. 그녀는 훗날 자신과 비슷한 처지에 놓인 어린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되었는데 그 어린이의 이름이 헬렌 켈러였어요. 앤은 바로 헬렌 켈러의 훌륭한 선생님인 앤 설리번이라고 해요. 이처럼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져요. 앤 설리번도 로라 선생님을 만난 후 이전과 다른 삶을 살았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누구와 함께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해요.
예수님은 사랑하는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자신이 곧 세상을 떠날 것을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사랑하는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시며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고 그분은 너희와 영원히 함께 있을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자 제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보혜사가 누구인지 궁금해했어요. 예수님은 궁금해하는 제자들에게 그분은 진리의 영이시다. 세상은 그분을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므로 그분을 맞아들일 수가 없다. 그러나 너희는 그분을 안다. 그것은 그분이 너희와 함께 계시고 또 너희 안에 계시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말씀하신 보혜사가 누구일까요? 보혜사는 바로 성령님이에요. 성령님의 별명이 바로 보혜사예요. 보혜사는 그리스어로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데 이 말은 곁에서 돕는 자, 위로하는 자, 상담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즉, 보혜사 성령님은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에는 제자들을 떠나시기 바로 직전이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떤 마음으로 보혜사 성령님에 대해 알려주셨을까요? 남겨질 제자들이 끝까지 예수님의 참된 제자로서 살아가기를 바라셨어요. 예수님이 곁에 없어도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을 해나갈 수 있기를 바라셨어요. 하지만 제자들은 여전히 약하고 부족했기 때문에 곁에 함께 하면서 도울 수 있는 누군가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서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성령님을 통해 그들이 참된 제자의 길을 가도록 돕고자 하셨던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약속에는 언제 어디서나 제자들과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따뜻한 사랑이 담겨 있어요. 그 사랑을 가득 담고 오신 분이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에요. 보혜사 성령님이 어떤 분인지 말씀을 읽으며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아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분은 진리의 성령이시다. 세상은 그분을 보지 못하고 알지도 못하므로 그분을 받을 수가 없다. 그러나 그분이 너희 안에 계시고 너희는 그분 안에 있기 때문에 너희는 그분을 아는 것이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세상 사람들은 보혜사 성령님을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해요. 그래서 그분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이미 성령님을 알고 있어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또한 예수님은 보혜사 성령님을 진리의 영이라고 소개해요. 여기서 말하는 진리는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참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잘 알고 믿고 만날 수 있어요. 이것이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앤 설리반 선생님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세요. 곁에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어요. 우리가 누구와 함께 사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세상에 혼자만 남겨진 것 같이 외로울 때, 어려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발만 동동 구르게 될 때, 또 마음이 너무 슬프고 우울해서 어쩔 줄 몰라 당황스러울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세요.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세요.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려주세요. 언제나 어디서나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기억하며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사랑이시며 우리의 생명이 되어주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과 제자들이 마지막 식사를 할 때에 그 사랑하는 제자들을 걱정하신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하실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 약속하셨고, 그 성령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제자들과 함께 하시고 또한 우리와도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많은 어려움과 또 많은 힘든 상황들을 만나게 될 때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성령님을 기억하며 우리 성령님을 붙들고 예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